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목요일에 이제 여기 의정부 들꽃사랑 야생화에 와서 이웃님들 저번에 영양제 그거 이만 원짜리 나눔하는 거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제가 이제 사실은 이웃님들께 혼날 각오가 되어 있어요. 원래는 화요일 영상은 나가고 수요일 영상까지 제가 댓글을 받, 받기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그 댓글 하나하나 보면서 번호를 하나씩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댓글이 또 쭉 일렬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뭐 한 십 번까지 댓글을 저기 번호를 드리다 보면은 또 다시 초기화가 돼가지고 올려가지고 그거를 총 육백칠십사 번까지 제가 번호를 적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녁 여섯 시부로 마감을 했습니다. 화요일에 여러 이웃님들께서 그래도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더니 이웃님들께서 그래도 많이 이해를 해주셨어요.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기는 한데 그 이후에 그냥 뭐 어저께 수요일에 들어오실 분도 계셨을 텐데 참 참여 못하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어, 또 이웃님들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또 지금 이제 연말이 되고 음력으로 연말이죠. 그래갖고 어, 이 또 나눔이 또 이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또 다른 곳에서도 나눔이 예정되어 있고, 그래서 이웃님들 이제 참여 지금 못하신 분들께서는 그때 다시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제가 또 번호만 드렸, 드린 게 아니죠. 번호 드리고 나서 제가 또 하나하나 또 이렇게 다 번호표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 번호표에다가는 그냥 번호만 적었어요. 이웃님들 성함까지 여기다가 같이 적지는 못했습니다. 번호도 육백칠십사 번, 아니, 어, 육백칠십사 번까지 적으려니까 이것도 어저께 저 밤에 그냥 열두 시 반까지 했어요. 그래갖고 또 적었지, 종이 잘라서 적었지, 접었지. 와, 어쨌든 이웃님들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 오늘은 정말 일 년 만에 처음으로 여기 사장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일로 와보세요. 그 대신 얼굴은 절대 나오면 안 된대요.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많이 <laughs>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이 빨개졌어. 우리 사장님이 어쩜 이렇게 숫기가 없으신지 도대체. 저기 남자 사장님은 안에서 웃고 계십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이 추첨은 오늘 사장님이 하실 거예요.
네네.
열다섯 번을 추첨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종이 한 장을 눈을 감고, 어, 저기 뽑으셔요. 뽑으시고 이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뽑으셔서 사장님이 읽어주세요. 자, 맨 처음에 뽑히신 분 번호
육백칠십 번,
육백칠십 번. 자, 육백칠, 여기 성함은 안 적었지만 제 저기에 컴퓨터에 다 그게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확인을 해보면 되니까 육백칠십 번 당첨되신 이웃님들 첫 번째 분, 그리고 또 두 번째 분, 음, 어디 몇 번인가요? 요번에는 오백칠십삼 번.
오백칠십삼 번,
자, 두 번째 오백칠십삼 번이십니다.
잘 섞으세요. 휘휘. 그리고 지금 번호가 이게 성함을 몰라요. 누구신지. 백십팔 번이네요. 백십팔 번 이웃님. 자, 이번에 네 번째죠? 또 네 번째 분은 육백삼십육 번이십니다. 어떻게 높은 저기만 나오네. 이 저기 아래쪽 번호가 안 나오십니다. 네 번 했죠? 아, 나왔네. 구십칠 번이에요. 요거 다섯 분이죠?
네, 다섯 명.
네, 구십칠 번 다섯째 분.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오백팔십구. 이거 글씨 잘못 써갖고 또 혼날까봐 밑에다 다시 적었잖아. 오백팔십구 번. 자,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여기에 별표 친 게 있는데 그거 나오면은 선물이 따블로 가는데. 나왔다, 드디어. 이상하다. 오백칠십오 번. 자, 이웃님들 여기에 제가 별표를 쳐놨습니다. 요런 분들께는 선물이 하나가 더 가요. 사장님 이거 드릴까요?
네, 설강화.
설강화. 이게 이제 치아노독사라고 하는 이것도 구근식물이에요.
네네.
이게 오천 원씩 판매했던 거죠.
네네. 예.
네, 그래서 요 별표 요거 오백칠십오 번 이웃님께서는 영양제 이만 원짜리 받으시고 요 설강화도 또 하나 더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여덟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이번에는 여덟 번째 맞죠?
예.
네, 여덟 번째. 자, 이번에는 여덟 번째 이웃님은 누구실까요? 사백오십육 번. 사백오십육 번 여덟 번째, 어, 당첨되신 이웃님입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의 고유번호 잘 기억하고 계시죠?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아홉 번째예요. 아홉 번째. 야, 별표 또 나왔다. 칠 번. 어우, 럭키 세븐. 그래서 내가 별표했어요. 칠 번 이웃님도, 어, 이만 원짜리 영양제 하나에다가 요 설강화. 요 설강화 색상이 두 가지지만 요거는 랜덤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열 번째. 자, 열 번째 당첨되실 이웃님. 열 번째 별표가 많이 나와요. 좋은데 이웃님들 그래 하나 더 드리. 또 나왔다. <laughs> 삼백 번, 삼백 번 열 번째 이웃님도 설강화 하나 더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한 번째입니다. 아이고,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 열한 번째는 육백육 번입니다. 육백육 번 이웃님, 이것도 별표가 없네요. 육백육 번도 별표 하나 넣을걸. 번호 좋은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열두 번째입니다. 열두 번째 이웃님은 육십이 번 이웃님이십니다. 육십이 번 열두 번째. 그리고 이제 열세 번째. 열세 번째. 이게 이름이 안 적혀 있어서 누가 누군지 몰라요. 솔직히 봐도. 자, 열세 번째죠. 이백십사 번. 열세 번째 맞을 거예요. 이백십사 번 이웃님. 그리고 이제 열네 번째. 이번에는 열네 번째 이웃님은 어디 사백육십삼 번 이웃님입니다. 열네 번째 되셨고요. 자, 이제 이번에 한 분 남았어요. 열다섯 번째 마지막 한 분. 이웃님 어떤 님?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 백칠십육 번 이웃님입니다. 이것도 또 헷갈릴까봐 그 두 번 적었잖아. 백칠십육 번. 아우, 저 이거 힘 많이 들었습니다. 수고 많이 했어요, 이웃님들. 저희 야단치실 일 있으셔도 좀 참고 야단치시지 말아주세요. 자, 번호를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요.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순서는 없습니다. 영양제는 다 똑같이 가는 거니까. 자, 칠 번 이웃님은 설광화도 하나 받으시는 거예요. 별표가 있기 때문에 칠 번 이웃님. 그리고 두 번째는 구십칠 번 이웃님. 그리고 세 번째는 백칠십육 번 이웃님. 네 번째는 육십이 번 이웃님. 그리고 다섯 번째 육백, 육백육 번 이웃님. 범벅거리네. 그리고 이거 여섯 번째예요? 음, 다섯 번째. 네 번, 다섯 번. 이번에 여섯 번째 맞아요. 여섯 번째는 오백칠십삼 번 이웃님. 그리고 일곱 번째는 육백칠십 번 이웃님. 그리고 여덟 번째 사백육십삼 번 이웃님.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백십사 번 이웃님. 열 번째는 삼백 번 이웃님. 이 삼백 번 이웃님도 별표가 있는 관계로 설광화 하나 더 가겠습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육백삼십육 번 이웃님. 그리고 열두 번째 오백칠십오 번 이웃님도 별표가 있는 관계로 설광화가 하나 더 가겠습니다. 그리고 열세 번째 사백오십육 번 이웃님. 그리고 열네 번째 오백팔십구 번 이웃님. 그리고 마지막 백십팔 번 이웃님. 요렇게 열다섯 분이 이제 당첨이 되셨는데요. 요건 사장님 잘 놔주세요. 이 지금 현재는 여기에 번호만 적혀 있기 때문에 이웃님들 성함이 하나도 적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컴퓨터로 이웃님들 성함을 확인하면 되고요. 어, 또 이웃님들께서 이제 주소하고 연락처를 보내주셔야 되겠지요. 제가, 어, 댓글란에 고-, 요 영상 데-, 공개 댓글란에 전화번호하고, 어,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그 영상, 그 전화번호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개 댓글란에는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거고요. 그 전화번호를 보시고 당첨되신 이웃님들께서는 그 전화번호에 문자로 주소하고 연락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웃님들 다 이해가 가시죠? 제가 전화번호만 올려놓을 거고요. 그 전화번호에 문자로 이웃님들의 연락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락처 주실 때는 전화번호, 주소, 그리고 성함, 그 닉네임 적지 마세요. 이거 저기 댓글에 보면 닉네임으로 들어오신 분들 많으신데, 어, 이번에 저기 연락처 적으실 때는 분명히 성함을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성함이 만약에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저기 그거는 그냥 없는 걸로 취소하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많은 분들이 주셨는데 솔직히 대댓글 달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대댓글 달으신 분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은 탈락하셨고요. 또 사랑합니다 안 적어주신 주신 분들도 많으세요. 뭐 대박나세요, 뭐 잼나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다 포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웃님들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떤 이웃님이 저보고 감사합니다 하우스님 그러셨어. <laughs> 저는 하우스가 아니고 화초랑 사는 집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그분도 여기 명단에 포함되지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좀 아쉬움이 많는, 많이 남는 그런 저기 나눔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또 곧 다시 또, 어, 어, 나눔 예정이 또 많이 잡혀 있으니까 그때 이웃님들 많이, 음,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 어, 어, 이 나눔의 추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장님 또 인사를 하셔야죠. 처음에 했으니까. 해보세요, 인사.
그동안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또 안녕히 계세요는 안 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얼굴 빨개진 것 봐. 아니, 우리 사장님 어쩜 이렇게 장사를 영업을 하시는데도 이렇게 수줍으신지. 자, 이웃님들, 요 번호는 이제 여기 추첨되신 당첨되신 분들만 거만 빼고 요거는 또 제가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연락처를 언제까지 주시냐 하면은 어 이제 금요일 영상 나가면 저기 금요일 영상 나가면 금요일 오후, 토요일, 일요일까지 연락을 보내주시고 월요일에 제가 또 여기 영상을 찍으러 와요. 그러면 월요일에 여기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다음 주면은 그 구정 연휴가 있기 때문에 수요일부터 택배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월요일에 제가 바로 택배를 싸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웃님들 일요일까지는 연락처 주셔야 합니다. 일요일 밤에까지 연락처를 만약에 안 주시면 그 나머지, 그러니까 연락처 안 주신 분들 그 숫자만큼은 제가 임의대로 다른 이웃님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웃님들 서운해하셔도 할 수 없습니다. 택배를 빨리 보내야 되는 관계로 일요일 밤 열두 시까지만 어, 연락처 어, 저기 받겠습니다. 꼭 연락처 전화번호 저기 전화번호하고 주소하고 닉네임 말고 성함으로 분명히 적어서 보내주세요. 공개 댓글란에 전화번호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웃님들 이렇게 나눔에 뭐 열다섯 분 드리는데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나눔에 참여해 주신 우리 육백칠십사 분 우리 이웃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댓글창도 제가 너무 일찍 막아버려가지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하겠고요. 다음 나눔에는 좀 더 좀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 이웃님들께 뭐 좀 편리를 좀 드리고죠. 자, 오늘 어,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 되신 분들도 서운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